다자요는 지역에 쓸모없다고 여겨지는 유휴 공간들을 쓸모있게 만드는 일들을 하고요. 첫 번째로 지역에 방치된 빈집들을 잘 재생해서 좋은 숙소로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에는 많은 지방 소멸 때문에 많은 빈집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쓸모없다고 여겨지는 그런 공간들을 저희처럼 좋은 숙소로 만들어서 관계 인구들을 많이 늘려나가고 그러다 보면은 지역도 어느 정도 활기를 띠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많은 기업들이 저에게 연락이 와서 협업 요청들이 오고 있는데 그런 기업들과 많은 콜라보를 통해서 좀 더 많은 확장과 좀 더 많은 매출을 올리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자요 남성준입니다. 네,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변화들이 되고 있는데요. 지방은 지금 소멸돼 가고 있고, 저희가 알다시피 예전에 많이 알고 있었던 강남이나 종로 상권 이런 상권들이 골목으로 계속 작은 곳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또한 이제 새로운 공간 시장들이 계속 창출되고 있습니다. 이제 1인 가구뿐만 아니고 올해부터는 핵개인화라는 시대까지 도래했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요즘에는 지속 가능성을 담보해야 된다고 요구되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빈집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방치되어 있던 빈집들을 장기 무상임대 후에 잘 재생해서 여행객들에게 제공을 하고 향후에는 되돌려드리는 그런 비즈니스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빈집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언론에서는 이제 저희가 새로운 빈집의 대안이라고 여러 차례 나오고 뿐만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공유 숙박에 대해서 빈집을 활용한 유일한 라이센스를 가진 회사가 되었습니다. 저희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 누구 하나 손해보지 않고 이득이 되는 일들이었습니다. 빈집 소유주들은 자산이 증가하고요. 지자체는 빈집 문제를 해결하면서 지역 기업이나 중소기업 업체들은 자기들의 물품들을 홍보할 공간을 얻게 되고 또한 여행객들은 지역에 왔을 때 같이 소비할 수 있고 또한 체류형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좋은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 회사 입장에서도 전대차 사업을 하는 여러 공간 사업자 중에서 유일하게 임대료를 내지 않는 사업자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저희는 빈집을 스테이로도 이용하고요, 컨텐츠로도 이용하고 쇼룸으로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반 고객 위주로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고 B2B로 기업의 워케이션이라든가 기업 복지 숙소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우아한 청년들이라든가 포디투닷과 같은 회사들하고 저희가 복지 숙소로 이용해서 내년도 4월달까지 지금 이미 어떤 숙소는 4월달까지 예약이 만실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오늘도 오늘 연락이 와서 다른 스타트업들이 이제 복지 숙소로 활용하겠다고 자료 보내달라고 해서 지금 자료를 작성 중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좋은 공간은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자금만 있으면 좋은 공간을 만드는 건 할 수는 있지만 그곳에 어떤 스토리라든가 컨텐츠를 집어넣는 일은 저희도 할 수가 있고요. 유승용의 취향이 담긴 집이라든가 여기 앉아 계신 뭐 김정태님의 취향이 담긴 집이라든가 김종현 대표의 취향이 담긴 집처럼 누군가의 취향이 담긴 집도 저희가 만들어 드릴 수 있고요. 뿐만 아니고 단순하게 좋은 숙박 공간뿐만 아니고 거기서 고객의 가전이라든가 여러 가지 상품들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지역에 있는 제품들은 그런 홍보할 수 있는 공간이 없는데 저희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LG라든가 이브자리 이런 곳들은 저희 입점비라든가 아니면 저희와 협업해서 콜라보를 해서 숙소를 만든 일에 전념을 하고 있고요. LG전자와는 지금까지는 집에 가전을 집어넣는 일을 했는데 2단계로는 이제 LG전자와 함께 빈집을 재생하는 일도 논의 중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기술 부분에서 비대면 서비스이기 때문에 보안이라든가 에너지 절약 시스템에 저희가 중점을 하고 있고요. 지금 8월 달까지는 지금 계속해서 누적 예약률이 60%를 넘어가고 있고요. 특히 K캠프를 통해서 전년 매출이 능가했습니다. 지금 현재 약 8월 달만 해도 저희가 약 3억의 매출을 올렸고요. 뿐만 아니고 LG전자와 일룸의 프로젝트도 K캠프의 도움으로 무사히 마쳤습니다. 뿐만 아니고 매일유업, 이브자리뿐만 아니고 K캠프를 통해서 연락을 주셨던 이제 경남도청의 경남별장이라든가 당진군, 그리고 추가 지자체 프로젝트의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전년 대비 여러 가지 이유로 매출이 증가했던 이유는 전용 숙소가 증가하기도 했겠지만 B2B 법인이라든가 저희가 독점적인 판매 권한을 하나투어나 제주패스에 줬었는데 올 여름부터 풀었기 때문에 매출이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11개의 숙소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국적으로 380개가 넘는 빈집 요청들이 와 있고, 콜라보는 6개 회사, 그리고 20개가 넘는 지자체와 20개가 넘는 입점 문의, 그리고 5개가 넘는 여러 가지 기업 복지 별장이라든가 추후 이제 복지 숙소로 이제 활용 가능한 그런 문의들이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대기업이라든가 지자체 기관, 여러 가지 기업들이 연락 오는 이유는 저희가 지속 가능한 그런 여행 스타트업이기도 하고 공간 개발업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저희는 단점을 보게 되면은 처음부터 자산 형성에서 너무 부족하고, 그리고 집을 짓는데 너무 많은 비용이 들어가면서 단순하게 유휴 공간을 스테이로만 사용하고 있다는 점인데, 저희가 K-Camp를 통해서 저희의 단점과 장점을 분석을 했는데요. 저희는 지자체보다 저희가 LX보다 좀 더 많은 유휴 공간을 확보하고 있으며, 건축기획 노하우라든가 시공, 그리고 여러 기업들의 협업이라든가 운영 노하우들을 갖고 있고, 일반 기업이 불가능한 개발 영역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을 활용해서 저희는 앞으로는 이제 자산 확보 및 공간을 확장해 나갈 예정이었고요. 그리고 공간을 기획하거나 차후에는 매매까지 저희가 공간에 필요한 모든 프로세스를 in-house에서 저희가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저희가 기술을 개발했던 것들은 이제 농림부라든가 지자체에서 에너지 절감이나 도어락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전환에 되게 필요한 기술로 지금 보고 있어서 B2G 모델로 전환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에어비앤비보다 저희는 보잘것없지만 그나마 다행인 것은 국가별로 지금 제재들이 시작이 했는데 저희는 한국 내 유일한 합법적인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고요. 요즘 유명한 글로우 서울이 있죠. 그쪽에서도 공간기획 및 여러 가지 운영까지 원스톱 proptech 기업이기도 한데 젠트리피케이션이라는 일부의 부정적인 인식이 있는데 불구하고 저희 회사는 빈집 문제의 대안으로 포지셔닝 되어 있고요. 스테이폴리오는 고급 스테이 중개 플랫폼의 국내 최초의 시장인데, 문제는 직영 숙소보다 이제 가맹 숙소가 많아짐에 따라서 요즘에 불거지는 게 서비스 품질에 대한 이슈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직접 대응 통해서 서비스 관리 및 고객 대응 및 직영 통한 여러 가지 회원권이라든가 추가 확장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LG전자랑 두 번째로 이제 논의 중에 있고요. 그리고 노루페인트, 일룸, 그리고 여러 지자체와 함께 다음에 있는 지방소멸 사업과 어촌 어항재생 사업, 경남도청의 여러 가지 사업 등 다양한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